안녕하세요. 저는 31살 여자입니다. 예비신랑과 저는 연애 1년 만에 양가 부모님의 적극적인 권유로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고 신혼집을 먼저 구한 뒤 함께 생활하며 결혼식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생활하다 보니 그동안 몰랐던 예랑이의 단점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유튜브를 보면서 스팸과 소시지, 라면, 두부 등을 넣어서 부대찌개를 만들어 예쁜 그릇에 담아 식탁 정중앙에 놓았습니다. 떠먹기 편하도록 국자도 함께 넣어두었죠. 하지만 예랑이는 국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먹던 숟가락으로 찌개를 여기저기 뒤적거리며 스팸과 소시지를 자기 그릇에 쓸어 담았습니다. 국자 있잖아. 국자로 떠서 먹어야지. 먹던 숟가락으로 저으면 어떡해.
너무 맛있어 보여서 마음이 급했나 봐. 미안.
그러고는 수저로 그릇을 탁탁 치면서 찌개 그릇을 조금씩 자기 앞으로 끌어가더라고요. 혼자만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 기분도 상했고 결국 밥을 먹다 말았습니다. 나 그만 먹을래.
왜 밥을 먹다 말아?
기분 나빠서 못 먹겠어. 그릇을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는 버릇을 고쳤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다.
이번에는 오뎅탕은 뚝배기에 담고 떡볶이는 그릇에 담아 공용 스푼도 올려뒀죠. 그런데 예랑이가 떡볶이를 뜨면서 그릇을 조금씩 자기 쪽으로 또 끌어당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또 시작이네. 그러더니 오뎅탕까지 끌어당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오뎅탕은 뚝배기 그릇이라 무거워서 잘 안 끌어지니까 포기하고 그대로 두더라고요. 예랑이의 이기적인 모습에 짜증이 확 났습니다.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먹는데 아이스크림을 자기 쪽으로 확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예랑이 앞에 있던 아이스크림통을 제 쪽으로 확 당겨버렸습니다.
먹고 있는데 갑자기 왜 그래?
지금 나 먹지 말라는 거야? 왜 자꾸 자기 앞으로 그릇을 가져가는 거야? 자꾸 자기 앞으로 가져가면 나는 멀어서 먹기 불편하단 말이야.
아, 미안.
이건 좀 이기적이잖아. 보통 다른 사람 앞으로 그릇을 밀어주는 건 봤어도 지 혼자만 먹겠다고 그릇을 땡겨서 먹는 사람은 처음 봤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습관인가 봐. 본가에서는 아무도 말 안 해줘서 내가 이런 줄도 몰랐네. 안 그럴게.
연애할 때는 주로 밖에서 데이트를 했고 음식도 늘 각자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음식을 나눠 먹을 일이 거의 없었고 이런 식사 습관이 있는지도 전혀 몰랐습니다.
자기 뭐 먹을 거야?
난 짜장 먹을래. 자기는?
나는 짬뽕, 탕수육도 먹을까?
그래 그래. 여기는 찹쌀탕수육이네. 난 찹쌀탕수육 쫀득쫀득해서 너무 맛있고 좋아해.
찹쌀탕수육 좋아하는구나. 자기 먼저 먹어.
연애할 때는 예랑이가 맛있는 음식 나오면 항상 저부터 챙겨줬어요. 근데 지금은
주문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조리 중이야?
주말 점심시간이라 바쁜가 봐. 곧 오겠지. 저는 만두랑 포장을 하나씩 벗기고 있는데 예랑이는 자기 먼저 와구와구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연애할 때는 나 먼저 챙겨주더니 이제는 혼자만 먹네.
이 맛이지. 역시 탕수육은 이렇게 바삭바삭한 탕수육이 최고야. 찹쌀탕수육은 진짜 왜 만드는지 모르겠어.
찹쌀 탕수육이 왜 쫀득해서 난 좋던데.
에이, 무슨 소리야. 쫀득하긴 해도 튀김옷만 크고 고기 씹는 맛도 없고 바삭하지도 않잖아.
그러면서 숨도 안 쉬고 탕수육을 계속 와구와구 먹더라고요. 이쯤 되니까 연애할 때는 나를 챙겨준 게 아니라 본인이 안 좋아하는 것만 저한테 더 주면서 챙겨주는 척 한 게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더라고요. 저는 짜장면 불까봐 짜장면 먼저 먹고 탕수육을 나중에 먹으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탕수육은 이미 3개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예랑이가 이미 탕수육을 다 먹고 이제서야 짜장면 한 입을 먹고 있더라고요. 짜장면 한 입을 먹던 예랑이가
너 때문에 짜장면 다 불었잖아.
탕수육 먼저 먹은 건 오빠잖아. 짜장면 분 게 왜 나 때문인데.
네가 나한테 말만 안 걸었어도 지금보다 덜 불었을 거 아니야.
진짜 어이없네. 먹는 거 가지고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짜장면 부니까 말 시키지 마.
그렇게 말하곤 정신없이 먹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었지만 참았습니다. 저는 탕수육 2개를 먹고 하나는 아껴 먹으려고 남겨뒀습니다. 근데 제가 다 먹을까봐 그랬는지 입안에 아직 짜장면을 씹고 있는데도 남아있던 탕수육 한 개까지 홀라당 먹어버리더라고요. 어찌나 얄밉던지 순간 빈정이 상했지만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고 하는데 괜히 말 꺼냈다가 싸울까봐 예랑이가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다 먹었어?
응, 여기 진짜 맛있다. 다음에 또 여기서 시켜 먹자.
오빠는 밖에서 남들이랑 밥 먹을 때도 이렇게 먹어?
내가 뭐?
배려가 없잖아. 같이 먹자고 시킨 건데 탕수육은 혼자서 다 먹고 짜장면 불었다고 내 탓하고.
내가 좋아하는 탕수육이 나오니까 빨리 먹으려고 그랬지. 난 찹쌀 탕수육보다 이런 탕수육이 더 맛있단 말이야.
앞으로도 계속 이러면 솔직히 같이 밥 못 먹을 것 같아.
미안해. 내가 그것까진 생각 못했어. 다음엔 탕수육 대짜로 시키고 짜장면도 곱빼기로 시킬게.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더 답답해지더라고요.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 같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예랑이가 저녁으로 중식을 먹자면서 저번에 그 짜장면집이 맛있었다며 짜장면 곱빼기 2개와 탕수육 대짜를 시켰습니다. 많이 시켰네.
남기면 내가 먹을게.
라고 말하면서 웃더라고요. 내 거 뺏어먹을 생각을 한 건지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어차피 못 먹을 거 그냥 주려고 했을 텐데 그날은 이상하게 저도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탕수육도 반으로 딱 나눠두고 넉넉하게 시켰으니까 반씩 나눠 먹자.
반씩 먹는 거야?
예랑이가 당황하더니 이번에는 탕수육부터 안 먹고 짜장면부터 먹더라고요. 마침 회사에서 점심을 부실하게 먹어서 그런지 짜장면이 쭉쭉 잘 들어가더라고요. 예랑이가 저를 힐끗 보는 것 같더니 표정이 급 굳어지면서 제가 잠깐 단무지를 집어먹고 멍 때리는 사이에 예랑이가 젓가락으로 훅 들어오더니 하면서 제 그릇에 남아있던 짜장면을 거의 다 가져가서 먹어버렸습니다.
남기는 거야?
나 아직 다 안 먹은 건데 왜 가져가?
아, 아직 다 안 먹은 거구나? 그럼 탕수육 먹어.
나도 짜장면 다 먹고 싶었다고.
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식탐을 부리냐?
식탐 부린 게 아니라 오늘 점심 부실하게 먹었단 말이야. 근데 다 가져가면 어떡해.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 밥 먹을 때 배려 좀 하라고.
부부끼리 무슨 규정이 그렇게 많아. 나는 뭐 할 말 없는 줄 알아? 나도 그동안 참은 거라고.
뭘 참았는데?
먹는 거 가지고 계속 트집 잡고 사람 들들 볶잖아. 나 어렸을 때부터 엄마한테 잘 먹는다고 칭찬받고 자랐어. 밖에서 먹을 때도 다들 잘 먹는다고 좋아하는데 너만 왜 나한테 먹는 거 가지고 트집이야. 밥맛 떨어지게.
그날 이후 예랑이는 퇴근 후 저녁을 먹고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눈이 제법 많이 내리는 날이었는데요. 오늘도 저녁 먹고 들어오려고?
먹고 갈 건데 왜?
그냥 들어와서 밥 먹자. 밖에 눈 오잖아. 사고 나면 어떡해. 빨리 들어와. 잠깐 머뭇거리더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돼지고기 넣은 김치찌개를 끓여놓고 예랑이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도착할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오질 않더라고요. 전화해도 안 받고 혹시 사고가 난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입구에도 가보고 지하 주차장까지 내려가봤죠. 그때 다행히 예랑이 차가 보였습니다. 다행이다. 예랑이는 차 안에서 시동도 안 끄고 치킨을 허겁지겁 먹고 있더라고요.
여긴 어떻게 왔어?
혼자서 치킨 먹고 있었어? 기다리는 사람 생각해서 전화라도 받든가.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혼자만 먹어서 자기 화 많이 났네. 치킨 한 마리 더 시킬까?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 차 안을 살펴보니 조수석에는 햄버거 포장지부터 온갖 배달음식 포장지와 비닐 쓰레기가 쌓여있더라고요. 그동안 차 안에서 혼자 배달음식 시켜먹고 들어온 거야? 어떻게 차 안에서 그것도 혼자 배달음식 시켜먹고 들어올 생각을 하지? 그러고는 회사 근처에서 밥 먹었다고 거짓말까지 하고, 왜 거짓말까지 하면서 혼자서 저녁을 해결하는 건데?
편하게 먹고 싶어서 그랬어.
그럼 오빠는 왜 나랑 같이 살아?
네가 좋으니까.
근데 밥은 같이 먹기 싫어? 문제가 있으면 같이 고민하고 방법을 찾을 생각을 해야지. 왜 피하기만 해?
이게 이렇게 예민할 일이야?
오빠는 진짜 끝까지 뭐가 문제인지조차도 모르는 것 같아. 같이 밥 먹을 때 자기만 생각하고 배려도 없고, 근데 그런 말 하면 그럼 더 시키면 되지 이딴 식으로 넘어가고, 지금도 그렇잖아. 나를 예민한 사람으로 몰아가고 자기가 뭘 고쳐야 하는지 생각하지도 않고 피하기만 하잖아. 결혼이라는 게 서로 노력하고 맞춰가는 건데 오빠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여. 찌질하게 차 속에서 혼자서 배달음식이나 시켜먹고 들어오고.
뭐? 찌질?
밥 먹는 사소한 것부터 거짓말을 하는데 앞으로 내가 뭘 믿고 오빠랑 평생을 같이 살아? 우리 헤어져.
이건 아니잖아. 내가 잘못했어. 진짜 다시는 이럴 일 없어.
저는 짐을 싸서 본가로 들어갔고 예랑이와 시가에서는 계속 전화를 번갈아 가면서 하셨지만 결국 결혼식 전에 파혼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결혼 준비하며 썼던 인테리어 비용, 가전, 가구에 대해서 전액 다 돌려받았고 예랑이가 맥주 마시면서 TV 보는 걸 좋아했는데 그때 샀던 85인치 TV도 가져왔는데 TV는 당근에 팔아버렸습니다. 소송 없이 쓴 만큼 돌려받았고 지출 목록을 자세히 기록해두고 영수증까지 꼼꼼히 챙겨준 덕에 다 돌려받아서 억울한 게 한 개도 없어요. 여러 가지로 지원해주시고 신경 써주신 부모님께 불효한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컸지만 지금은 그런 식탐충과 헤어져서 속이 다 후련합니다.